회장님, 어서 오세요.
죽어라.
청와대 경호원급 무술 실력으로 우산 하나로 노회장을 지키는 보디가드.
회장님, 괜찮으세요?
또 내가 날 살렸구나.
회장님은 절 구해주신 은인이세요. 제가 지켜드려야죠.
회장님께서 그룹 회장직을 위임하셨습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 가족을 찾았습니다.
딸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비는 부모님 집. 무도관 철거를 알리러 온 이모 일가가 들어오는데
제일그룹이 여기에 새 사옥을 지을 거래.
우린 서명할 수 없어. 철거하면 선우가 집을 못 찾아와.
정신 차리세요. 그 앤 이미 죽었어요. 그럴까봐 선우 위패도 만들어 왔어요.
보상금 줄 때 받고 떠나.
서명을 거부하자 건달들을 동원해 겁을 주는데 이때 무도관에 도착한 딸을 보고 놀라는 일행.
역시 살아 있었어. 선우.
저만 믿으세요.
이소룡이 울고 갈 태극권 닮은 무술로 건달들을 제압해 쫓아버리자 뒷배를 자랑하며 나서는데
내 남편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지?
누군데?
제일그룹 이사야. 딱 기다려.
잠시 후 도착한 이사.
저 여자가 철거를 맡고 있습니다.
회장님.
멍청한.
회장 소리에 다들 놀라 자빠지는데
그래, 내가 제일그룹 신임 회장이야. 당신 지금 당장 해고야. 마침 잘 됐네. 이 위패에 네 이름 올려줄게.
출세에 눈먼 사촌 일가가 괘씸하셨다면 좋아요를, 금이환양한 딸의 참교육이 통쾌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